안녕하세요. 살다보면입니다. 오늘은 5일장이 서는 날이라 시장에 왔습니다. 다행히 날씨도 좋고 마음도 가벼워 행복한 하루입니다. 이곳에 온 이유는 베란다 텃밭에 심을 모종을 사러 왔습니다. 버스를 타고 근처를 지나간 적은 있는데 직접 시장을 구경하는 건 10년 만입니다. 옛날과 비교하면 참 많이 변한 모습이었습니다. 지붕도 생기고 길도 깨끗해졌더라고요. 저렴하고 싼 물건들이 많고요. 품목이 다양해서 구경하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꽃이 자꾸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너무 예뻤습니다. 제가 5일장까지 찾아온 이유는 베란다에 심을 모종을 사려고 했는데요. 원하는 모종을 파는 곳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겸사겸사 구경도 할 겸 바람을 쐬러 나왔습니다. 옛날에 할머니 댁에 살 때 앞마당에 텃밭을 가꾸셨는데요. 그 모습이 그대로 지금도 생각이 나거든요. 부추, 깻잎, 가지, 고추, 호박, 그리고 방아. 제가 오늘 사러 나온 게 방아거든요. 깻잎은 파는 곳이 있었지만 방아 모종을 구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 외에도 키우고 싶은 건 많은데요. 일단 초보자도 쉽게 키울 수 있는 것들만 길러보기로 했습니다.
지금은 뭐 더 좋고 나쁜 거는 없고요. 지금은 현재 오이, 가지, 고추, 토마토 이런 애들을 많이 심습니다. 베란다에는 하우스라고 생각하시고 하시고 싶은 거 다 하셔도 상관없어요.
모종을 심을 화분이나 용기를 찾아봤는데요. 생각보다 다이소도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소에서 화분은 사고 용기는 인터넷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짧은 경험을 이야기하자면요. 대가 있는 식물 있잖아요. 가지, 고추, 토마토 이런 것들은 단독으로 심어서 키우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이 스티로폼 박스 재활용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식물이 생각보다 잘 자랍니다. 일단 바닥에 구멍을 내줍니다. 구멍을 내주는 이유는요, 배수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구멍 사이로 흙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물티슈로 구멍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마사토를 깔아줍니다. 마사토를 골고루 펴주고요. 그 다음에 혼합 배양토를 채워줍니다.
여기에는 부추를 심을 거고요. 제가 부추를 좋아하는 이유도 있지만 옛날에 할머니가 비 오면은 바로 캐서 전을 부쳐 주시던 생각이 나거든요. 부추전을 좋아하기도 하고 부추는 키우기도 쉽지만 한번 심어 놓으면 올라올 때마다 잘라 먹고 잘라 먹고 할 수 있거든요. 마법 같은 채소입니다. 부추를 심고 남은 공간에는 이렇게 골을 파서 씨앗을 파종했습니다. 그리고 씨앗을 파종한 다음에는 이렇게 살살 고랑을 덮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물을 충분히 뿌려줍니다. 이건 인터넷으로 주문한 큰 용기 화분입니다. 심는 요령은 똑같습니다. 물 빠짐이 좋게 하기 위해서 마사토를 깔아주고요. 혼합상토를 넣어줍니다. 평평하게 고른 다음에 구멍을 내서 자리를 잡아줍니다. 제가 요리할 때 제일 많이 쓰는 게 고추거든요. 그래서 이건 꼭 심어야지 했었고요. 땡초 4개, 일반 고추 4개 이렇게 샀습니다. 씨를 파종해서 모종을 만드는 데 드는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모종을 사서 키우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모종을 사서 그 모종이 크는 동안 다른 곳에서는 씨를 파종해서 모종을 만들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저도 지금 모종은 키우면서 한쪽에서는 모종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은 저번 달 16일 날 찍은 영상이거든요. 지금은 얼마나 자랐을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물을 너무 많이 줘도 안 되고 너무 작게 줘도 안 되더라고요. 흙이 마르면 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파는 제가 고시원에서도 수경재배로 키웠었잖아요. 정말 잘 크거든요. 이번에는 흙에다가 심어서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뿌리를 잘라주면 더 잘 자란다고 해서요. 이번에는 뿌리를 잘라주었고요. 생각보다 심는 방법은 간단하고요. 마사토 위에 상토를 뿌리고 상토 위에 파를 심으면 됩니다. 그리고 물을 뿌려줍니다. 제가 이 채소를 키우면서 생각하지도 못했던 행복을 여러 가지 발견했거든요. 반려동물이 주는 행복이 되게 크다고 얘기하잖아요. 저도 옛날에 반려동물을 키워본 적이 있기 때문에 반려견들이 주는 행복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데, 근데 식물은 제가 생각하지도 못했어요. 심리적으로도 되게 많은 위안이 되고요. 시간 날 때마다 계속 궁금해서 쳐다보고 혹시나 죽진 않았나 들여다보고 잎이 말라 있으면 얼른 가서 물을 주고 애정을 자꾸 쏟게 되는 거예요. 물론 반려동물처럼 서로 직접적으로 애정을 느낄 순 없지만 어떤 것에 집중하고 키우는 재미도 제법 있고요. 자라서 열매를 맺는 과정을 지켜보니까 뿌듯하고 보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정말 이사하길 잘했다 하는 생각이 새록새록 듭니다. 그리고 제가 방아 모종을 찾아서 그 오일장까지 갔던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요. 그 왜 어릴 적 향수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막 그립고 했던 때가 있는데 저는 그 할머니 댁에서 생활하던 그때가 참 아련할 때가 많거든요. 근데 이제 방아는 할머니께서 이제 된장찌개를 끓인다든지 아니면은 전을 부친다든지 할 때 자주 넣어서 음식을 해주셨거든요. 어떤 분들은 그 향 때문에 싫어한다고 하시던데 저는 어릴 때 그 기억이 좋아서 그런지 방아향이 가끔 그리울 때가 있더라고요. 베란다 텃밭을 만들면 어떤 걸 키울까 생각해 보니까 거의 1순위로 방아를 기억해냈거든요. 지금 방아가 정말 너무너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조금 더 크면 된장찌개를 해먹을 생각인데요. 옛날 그 맛이 날지 아니면 영 이상한 맛이 날지 기대가 됩니다. 요즘 제가 이런저런 노력들을 하고 있는 게 몇 가지 있거든요. 아버지 고향을 다녀온 일도 있지만 힘들다는 이유로 외면한 문제들이 몇 가지 있는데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 중입니다. 좋은 결과가 나오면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